한 해를 지나보내고 새해를 맞는 이 중요한 시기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새해를 맞으면서 우리가 해야 할 중요한 일들이 있는데 여러분들과 함께 세 가지 정도 교훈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에 꼭 새기시고 새해를 맞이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무엇을 새로 시작하기 전에 항상 지금 현 상황에 대한 점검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을 점검해 보십시오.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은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삶을 되돌아보는 겁니다. 학개 선지자라고 하는 선지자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메시지를 가지고 백성들 앞에 섰습니다. 당시 상황을 냉철하게 지적하면서 하나님의 선지자 학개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이렇게 질문하게 하셨습니다. 너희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재물이 쌓이지 않고 많이 씨를 뿌려도 수확이 적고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않고 아무리 많이 마셔도 갈증이 해소되지 않고 아무리 두터운 옷을 입고 또 입어도 따뜻하지 않으며 열심히 일해 삯을 받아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는 것 같이 모이지 않는 이유를 생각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이러한 상황들에 대해서 현실에 대한 자각을 백성들에게 갖게 하시면서 강하게 도전하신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이 바로 학개서 1장 5절에 다음과 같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너희의 행위를 살피라. 아무리 많은 좋은 계획을 가지고 있더라도 여러분, 우리 삶의 기초 위에 우리가 하는 노력들이 쌓일 수 있어야 합니다. 축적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내 삶에 고스란히 유익을 가져다주고 열매가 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많은 꿈을 품고 하나님 앞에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어도 쌓여지지 않고 내게 힘이 되지 않고 도움이 되지 않는 인생을 살고 있다면 여러분 깊이 반성하고 돌아보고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영적 점검 없이 우리 삶의 성장도, 우리가 세우는 아무리 멋진 계획도 내 인생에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기브아가 그 민족이 차지하고 있었던 땅이 전쟁터가 되었던 저간의 사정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을 주십니다. 기브아 자손의 죄가, 그들의 범죄가 그 땅을 전쟁터로 만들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은 항상 기름진 것을 좋아하고 항상 즐거움을 찾고 있지만 그들이 행한 잘못이 있기에 하나님이 그들의 목에, 그들의 등에 사람들을 태우고 그들을 조종하게 하실 것이라고, 누군가의 손에 부림을 받고 조종을 당하는 하수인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혼란스러운 시대에 하나님께서 불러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레미야서 4장 3절부터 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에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묵은 땅, 굳어져 버린 땅에 아무리 씨앗을 뿌려도, 그리고 그 위에 아무리 많은 비가 내려도 그 땅에 아무런 변화도 줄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오히려 그 땅을 더 굳게 할 뿐입니다. 가시덤불에 씨를 뿌리면 과연 자랄 수 있을까 의문을 가지고 반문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당시 하나님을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이와 같다는 사실을 정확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딱딱하게 굳어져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세상의 염려와 세상의 자랑으로 가득 찬 가시덩굴이 우거져 있었습니다. 거기에 하나님이 들어갈 자리도 없고 하나님의 말씀이 자리 잡을 공간도 없었습니다. 자신을 돌아보는 것, 영적 점검을 하는 것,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중요한 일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저는 아무리 많은 꿈을 가지고 아무리 많은 시간을 기도해도 늘 언제나 공허한 인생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열심으로 기도하지만 하나님의 응답과는 관계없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이 보았습니다. 나름 열심히 있다고 생각하고 그 열심의 대가를 바라는 사람들도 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 않는 삶을 여전히 살아가는 안타까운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인생에 여러분, 새해 그리고 새해 꿈과 계획이 세워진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영적 점검을 반드시 필요로 하는 인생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얻어야 될 중요한 교훈, 하나님이 주신 도전이 있습니다. 바로 굳어버린 토양, 곧 묵은 땅을 기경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굳어진 마음을 부드럽게 해야 합니다. 아무것도 잘할 수 없고 아무것도 생명의 활동을 할 수 없는 우리의 영적 토대를 새롭게 해야 합니다. 소규의 경일계라고 하는 말씀을 아십니까? 아무리 좋은 말씀이 있어도 그 말씀이 그 사람의 마음에 다 그 사람의 마음에 변화를 일으키지 않는다면 그 말씀은 더 이상 생명력을 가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 바닷가에서 제자들을 모아놓고 여러 가지 진리를 가르치실 때 첫 번째 비유로 말씀하셨던 것이 바로 씨 뿌리는 비유입니다. 어떤 사람이 씨를 뿌리러 들에 나갑니다. 씨를 뿌렸는데 더러는 길가에 떨어집니다. 그러나 얼마 안 돼서 새가 와서 그 씨를 다 주워 먹습니다. 돌밭에 뿌려진 씨앗도 있습니다. 싹이 나는 듯하지만 뿌리가 내리지 못해서 햇빛이 강하게 쏘이자 다 말라 죽어버렸습니다. 가시떨기에 떨어지는 씨앗도 있었습니다. 싹이 자라고 나기는 했지만 그만 가시 때문에 기운이 막혀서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그러나 좋은 땅에 뿌려진 씨앗은 30배 혹은 60배 혹은 100배의 결실을 맺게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무리 일하기를 원하셔도, 하나님이 아무리 많은 것을 여러분들에게 주시기를 원하셔도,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기도에 응답하기를 원하셔도 여러분의 마음의 토양이 부드러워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흡수하고 머금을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것이 절대로 열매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서 하나님은 장차 있을 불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묵은 땅을 기경해야 될 이유를 설명하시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강한 세상의 불이 임할 때 표면에 있던 모든 것은 다 사라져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다 태워져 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소멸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토양에 깊이 박혀진 생명력은 위험한 때가 지나고 환난의 때가 지나면 반드시 싹을 틔우고 생명을 그리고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그런 축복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생명이 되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이 얼마나 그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을 수 있는 영적 토양을 가지고 있는지 그것에 대한 점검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새해 아무리 좋은 기대를 가지고 있어도 성령 충만하기를 원해도 여러분들이 귀에 들려졌던 말씀이 마음에까지 자라지 못한다면 반드시 여러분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을 갈아엎는 치열한 영적 노력이 동반되지 않으면 열매는 요원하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가시덤불에 씨를 뿌리지 말라고 예레미야서에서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비를 내리실 때 그 은혜를 흡수할 수 있는 인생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우리가 모세 책이라고 알려진 곳에 하나님이 이 백성들을 이끌어 가시면서 약속의 땅으로 강력하게 이들을 이끌어 가시는 내용들이 소개되어져 있습니다. 이들이 어렵고 힘든 중에도 고단한 중에도 삶의 의미를 두고 바라보았던 한 곳 가나안 땅을 여러분 잘 기억하실 겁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가나안 땅을 말씀하셨고 가나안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가나안 땅이 가지고 있는 가장 전형적인 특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표현으로 대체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되었습니까? 성경은 분명하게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렸을 때 그것을 흡수하는 땅이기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지순례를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것도 여전히 척박한 곳이요, 그것도 여전히 식물들이 자랄 수 없는 것이고, 어떤 것은 높은 산지고 어떤 것은 많은 돌들로 이루어진 것이기도 합니다. 자연 그대로 토질 그대로 좋은 땅을 유지하고 있는 것은 가나안 땅 전체의 아주 적은 부분에 속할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 땅에 약속을 주실 때, 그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이 가지고 있는 진정한 의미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나니 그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흡수할 수 있는 땅이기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씀하셨다는 걸 잊지 않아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말씀을 들어도 여러분의 마음속 깊은 곳을 울리기까지 이 말씀이 뿌리를 내릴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 깊은 곳에서 스스로 강요되지 않은 아멘이라고 하는 탄성이 쏟아질 수 있는 은혜의 토양이 여러분의 마음이 준비가 되어야 여러분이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땅을 부드럽게 한다는 것은 마음을 부드럽게 한다는 겁니다. 땅은 곧 우리의 마음을 뜻합니다. 우리의 굳어진 마음을 갈아엎어야 합니다. 마음을 갈아엎는 것은 회개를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강력한 회개의 메시지가 선포되어져 있는 내용들입니다. 회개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해서 하나님이 들어오실 공간을 내어드리고 하나님이 그 틈 안에서 생명의 역사를 일으킬 수 있도록 하는 모든 노력들을 의미합니다. 그냥 내가 죄인입니다 고백하는 게 아니라 내가 죄인이기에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이 무엇인가 나를 바꾸어 주셔야 될 필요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게 바로 회개입니다. 나의 자랑으로 가득 차고 나의 의와 공로로 가득 찬 인생에 회개가 자리 잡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마음의 공간을 내어서 하나님이 그 공간 안에서 일하실 수 있도록 묵은 땅을 기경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꾸준한 영적 관리가 필요합니다. 영적 자기 점검이 필요하고 그리고 그 점검에 따른 묵은 땅을 기경할 수 있는 결단이 필요하다면 이제 그 부드러워진 마음, 그 좋은 토양을 여러분 좋은 영적인 환경과 상태를 지속할 수 있도록 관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신앙은 관리하는 모든 일련의 과정들을 의미합니다. 신앙은 그래서 꾸준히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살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게 은혜로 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겁니다. 관리가 소홀해지면 그 결과는 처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의 부끄러움을 이루 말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잡초가 나고 풀이 우거지거나 땅이 딱딱하게 굳어진 땅, 그 땅을 우리가 묵은 땅이라고 합니다. 파종할 수 없는 땅입니다. 황폐한 땅을 의미합니다. 관리가 되지 않은 땅을 묵은 땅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심령이 관리가 되면 우리의 마음이 늘 하나님의 말씀을 흡수하고 하나님 주신 은혜를 흡수할 수 있는 준비가 되고 사모하는 마음이 유지가 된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을 주실 것이고 아주 작은 것이라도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의 단비로 우리를 생명을 살찌게 하고 복되게 하는 축복의 길로 인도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성경의 이 원리를 벗어난 그 어떤 산실적인 축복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는 자에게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하나님이 발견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 마음의 문을 열어드리는 자에게 하나님이 들어오시는 겁니다. 여러분의 꾸준한 영적 관리가 여러분의 삶을 기름지게 합니다. 여러분들이 열려진 태도가 하나님의 은혜의 비를 머금고 그리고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의 씨앗이 자라게 하는 힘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적절하고 끊임없는 영양분이 공급되고 말씀이 공급되고 은혜가 공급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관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적 관리를 위해서 새해 여러분들에게 꼭 당부하고 싶은 세 가지 실천 항목이 있습니다. 첫 번째, 주일을 꼭 성수하십시오. 주일을 성수한다는 것은 바로 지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음의 준비가 있어야 합니다. 매 주일 주일 빼먹지 않고 예배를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예배의 시간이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마음의 준비와 노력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주일을 성수하는 겁니다. 시간에 늦지 않는 것부터 마음가짐부터 준비하는 기도부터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으로 모든 노력들이 여러분이 한 해 동안 꼭 지켜야 할 여러분 영적 준비요 관리라는 사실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일에 목숨을 거십시오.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를 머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늘 살아 역사하는 축복을 누릴 수 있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 하루를 꼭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침 말씀 묵상도 생명을 걸고 하시기를 바랍니다. 공동체 성경 읽기를 통해서 여러분 귀에 들려지는 그 말씀이 여러분의 하루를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게 하는 놀라운 축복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기도와 말씀 없이 하루를 시작하지 않도록 결단하고 그것을 여러분들의 습관으로 삼는 그런 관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세 번째, 기도의 습관을 들이시기를 바랍니다. 매일 하루 정한 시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꼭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기도가 성령의 기름 부음을 우리 삶 속에 가져다 줍니다. 성령 충만을 사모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내가 하는 모든 인생의 노력들이 헛되지 않게 하나님이 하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에스겔서 36장 24절부터 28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여러분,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노력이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새 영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우리 안에 있던 굳어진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과 규례를 따라 살아가게 하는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 힘이 있다는 사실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점검할 수 있는 여러분의 삶, 점검에 따라 여러분들에게 묵은 것, 굳어진 것이 무엇인지 발견하고 그것을 부드럽게 할 수 있는 노력, 회개하는 마음, 그리고 지속적인 영적 관리를 통해서 새해 여러분들이 하나님 주신 축복과 은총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중요한 세 가지 노력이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52주 모든 시간, 여러분들이 정해진 시간 미리 와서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그래서 예배하는 참된 주일을 성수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매일 하루 말씀과 함께 기도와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좋은 습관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정한 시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들여 성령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기름 부어 여러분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삶에 용기와 힘을 더하여 주시기를 위하여 성령 충만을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그래서 복된 새해를 맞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모쪼록 23년 새해에는 여러분의 삶과 가정, 하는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